그럼 21선은 무조건 박스 구간에선 60이랑 21을 무조건 100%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입분봉이 21선하고 61선을 여기서 안착하면 우상향하고 있다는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진입을 한다는 거예요. 힙소가 와도 걱정이 없어요. 진입분봉은 조금 늦은 그런 분봉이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히스토그램이 터지는 구간까지 끝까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보는 시간 또 마련해 봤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제목에서처럼 골드 매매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파생 상품들이 상당히 종류가 많죠. 그런데 기법 하나만 그대로 동일하게 적용을 하다 보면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요. 그래서 상품마다 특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골드에 어떤 특성들이 있는지 그걸 찾아보고요. 그 특성에 맞게 어떻게 우리가 실전 매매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땡땡봉만 알면 끝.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거는 진입봉이죠. 진입봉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 있죠. 링크 보시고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몇 분봉을 사용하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골드의 어떤 상품들의 특징이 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잦은 힙소, 즉 장대봉이 출현을 한다는 게 첫 번째 특성이 될 거예요. 골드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되게 공부를 많이 하실 거예요. 갑자기 원하는 방향, 즉 매수로 한번 예를 들어보자는 얘기예요. 매수로 잘 가다 갑자기 장대 뭐 터지면서 추세는 변한 게 없으나 결국엔 손절되고 나서 내가 진입했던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비일비재해요. 이게 바로 골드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특징이죠. 이렇게 나오면 정말 짜증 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잘못 물리면 원화의 구간을 지속을 합니다. 골드라는 거는 여러 가지 봐야 될 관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시장에 상당히 민감한 상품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손절을 안 걸게 되면 어떻게 돼요? 뇌동 매매가 되면서 기도가 매매가 되면서 장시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을 맞이한단 말이에요. 바로 이게 두 번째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달러 인덱스하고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안전자산이라 얘기하는 것들이 있죠. 기본적으로 골드가 있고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있습니다. 달러도 위험 자산이면서도 또 안전 자산이란 말이에요. 그럼 사람들은 간단한 얘기예요. 어디에다 투자할 것이냐. 지금 상황이 뭐 예를 들어서 골드가 조금은 안 좋은 것 같아. 그럼 일단 요걸 뒤로 하고 달러로 투자를 하고요. 달러가 또 안 좋은 것 같아. 그럼 골드로 투자하는 그런 것들이 무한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비례 관계에 있다. 달러 인덱스, 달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를 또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아래 무료 카톡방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불확실성과의 상관관계가 있다. 요즘에 뭐 골드 불확실성이 되게 많죠. 그러니까 투자하는 우리 상품들 있잖아요. 주식이 됐든 파생이 됐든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입니다. 트럼프가 임기가 당선이 되고 나서 불확실성이 상당히 심해졌죠. 사람들은 그래도 골드는 안정적일 거 하면서 골드에 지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3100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나중에 정해지겠지만 아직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지 않는 이상은 골드는 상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불확실성, 경제적인 측면이죠. 그런 것들 잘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된다. 그게 네 번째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뭘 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특성을 알았다면 결국에 기술적 접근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때는 세계 이동 평균선, 즉 중기, 장기 이평선을 세팅을 하고 나서 추세를 파악하면서 실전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런 특징을 우리가 100% 이해했다는 가정을 놓고 실전 매매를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휩소 후의 one-way 구간, 이런 것들이 골드에서 엄청나게 많이 출현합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입 분봉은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녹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빨간색이 있고 요 검은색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평선, 즉 녹색이 20일 이평선이 될 테고요. 빨간 게 60일 이평선, 검은 게 120 이평선이다. 요거로 세 가지만 일단 세팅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원리는 다 동일합니다. 여기에 키포인트는 바로 21선이 되겠다. 21선은 우리 흔히들 얘기를 하죠. 심리선이라고 얘기, 또 생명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느냐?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단타 매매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22평선의 언저리에 오게 되면 심리적으로 어떻게 되냐? 내가 이거를 정리를 할까 말까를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생명선 심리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골드는 요 21선이 결국에는 진입 이평선이 되는 거예요. 진입 분봉 플러스 해서 그래서 21선이 최초의 우리가 추세가 만들어지는 이동평균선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을 한번 볼까요? 가다가 진입 분봉이 어쨌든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상황들이 연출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21선 우하향을 하고 있죠. 우하향을 하고 있고 61선, 21선 저항을 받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아, 이제 매도의 거래량이 터졌구나 생각을 하면서 21선이 저항받는 이 구간이 진입 타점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밑에 히스토그램 MACD oscillator를 가만 보세요. 가만 보시면 계속 매도의 히스토그램이 계속 살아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꺾이면서 다시 올라가는 상황, 히스토그램 교차점이 나오면서 매수의 거래량이 계속 연이어서 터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기에 골드는 뭐예요? 휩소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중장기 이평선을 사용을 하셔야, 그 다음에 진입분봉은 나중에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그런 것들을 같이 사용을 했을 때 힙소를 우리가 최대한 피할 수 있으면서 추세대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골드의 특성, 그걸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각도가 꺾였죠. 원리는 다 동일합니다. 21선은 어쨌든 우상향을 현재 하고 있고 아까 말씀 히스토그램이 계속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21선은 무조건 박스 구간에선 60이랑 21을 무조건 100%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만났죠. 그럼 우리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건 진입분봉이 21선하고 61선 여기서 안착하면 우상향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진입을 한다는 거예요. 힙소가 와도 걱정이 없어요. 왜? 진입분봉은 조금 늦은 그런 분봉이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히스토그램이 터지는 구간까지 끝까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one-way는 엄청나게 많이 먹는 거죠, 수익을. 그럼 영원한 one-way는 없습니다. 아무리 힙소라고 치더라도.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뭔가 쭈피쭈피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서 MACD oscillator 히스토그램의 신호가 죽죠. 그럼 여기가 우리가 익청 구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대충 생각해서 이게 분봉이 상당히 큰 거기 때문에, 긴 분봉이기 때문에 한 300에서 400tick 정도는 힙소에 대한 어떤 부담 없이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21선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가다가 쭈삐쭈삐 되죠. 되고 나서 뭔가 여기서 각도가 꺾이는, 21선이 각도가 꺾이는 걸 우리가 육안으로 정확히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똑같죠. 히스토그램 매도가 계속 터지려는 그런 시발점에 놓여 있단 말이에요. 그럼 키포인트 뭐가 될까요? 21선이 꺾이니까 히스토그램 같이 꺾이면 이거는 무조건 매도로 들어가는 아주 강력한 신호가 되겠다. 그럼 여기 딱 들어가잖아요. 계속 우리가 수익을 아까 뭐라 그랬죠? 61선을 붕괴를 하면 또 120선은 반드시 붕괴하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쭉 갔다가 여기가 줄어드는 요 구간 정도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익청을 하고 빠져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힙소 one-way 구간 때 수익을 내는 방법을 제가 첫 번째로 실전적인 사례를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거 또 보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방향성 없는 박스 구간. 이거 너무 많이 만나죠. 특히 이제 골드 하시는 분들, 특히 프리장, 나스닥도 다른 상품도 상당히 많지만 특히 이제 골드 같은 경우는 진짜 프리장 때 박스, 방향성이 없는 박스 구간에 잘못 만나면 기도 매매 무지하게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요걸 보시면서 절대 기도 매매 하지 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말씀대로 21선은 생명선, 심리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추세 방향이 키포인트가 되겠다. 이 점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가만 똑같은 아까 화면하고 좀 다르지만 딱 누가 봐도 육안적으로 박스라고 뭐 지나고 나니까 우리가 아는 거지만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일정하게 지지받고 저항받는 이렇게 한번 펼쳐보세요.
그러면 여기 안에 구간들이 다 박스구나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긴 박스가 될 테고 이렇게 적은 박스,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는 것도 공부하는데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 근데 뭐라고 했어요? 중요한 건 21선 추세 방향만 알면 우리는 전혀 박스장에도 털릴 이유가 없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럼 우하향을 하고 있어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히스토그램이 계속 살았으면 여기서는 뭐 박스가 인지 아닌지 모르겠죠. 근데 여기가 만약에 들어갔어요. 근데 어떻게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바로 추세가 다시 꺾인다는 걸 우리가 의미하는 거죠. 근데 히스토그램도 여기에 있고요. 가다가 또 꺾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61선에 딱 꺾이죠. 여기서 61선 딱 꺾이면서 히스토그램을 같이 보시면 돼요. 박스는 여기서 매도가 또 터져주는 거고, 가다가 또 아까 선을 여기다 그어놨죠. 그 히스토그램 매수에 대한 시그널, 그 다음에 교차점이 형성이 됐죠. 그럼 여기서 또 수익을 내는 거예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 이거예요. 결국엔 아까 21선이 생명선이라고 그랬죠. 그 심리선. 이게 평평하게 지금 누워 있잖아요. 수평 구조를 보이잖아요. 그럴 때 21선이 아 수평 구조가 누워 있으면 박스장으로 이어지겠구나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1선은 주의 깊게 잘 보셔야 됩니다. 박스가 나오다가 큰 박스가 또 나오는 경우가 있죠. 보세요. 이렇게 가다가 또 여기서 꺾이면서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어요. 그럼 아까 선을 그어놓은 이 자리가 있었죠. 여기서 또 매도로 들어가면 수익을 또 내는데 박스가 또 만들어지죠. 그럼 박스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해요? 과감하게 MACD oscillator 보시고, 그리고 평평하게 움직이면 미련 없이 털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더 내려가기 더 올라가겠지 그런 미련을 가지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장기 분봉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서 박스가 또 만들어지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21선이 또 수평으로 누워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아까 말씀드린 밑에 선 한번 그어보고 위에 선 한번 동일하게 그어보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박스가 있기 때문에 MACD oscillator가 여기서 상당히 신뢰도가 높아요. 여기서 매수에 대한 신호가 터지고 교차점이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들어와서 또 수익을 매수로 또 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많이 좀 흔들고 있지만 여기는 뭐 우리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놓고 봤을 때 얘가 또 하면서 21선이 우상향을 하면서 또 박스의 구간을 벗어나는 걸 우리가 육안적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게 뭐다? MACD oscillator 히스토그램이라고 그랬어요. 매수에 대한 교차점이 탁 쳐지죠. 그럼 여기가 또 진입 타점이 되면서 61선을 지지하고 121선을 돌파를 하니까 21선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또 매수의 관점으로 박스 구간을 벗어나면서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골드 상품의 특성들을 알아봤고요. 이 특성에 맞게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힙서 1A 구간, 또 박스형 구간에 대해서 실전적인 사례를 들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몇 번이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마음 급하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100% 이해되실 때까지 무한 반복해서 보셨을 때 제 공부법이 비로소 빛을 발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정말 소중한 오늘 영상이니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것을 만들으셔서 실전 매매 성공 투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이거 말고도 관련된 영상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또 시청을 하시면 제가 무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공부하시느라고 고생도 상당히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좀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